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국미술진흥원과 대한민국회화제 업무 협약식이 있는 날입니다. 이 자리에 오신 대한민국회화제 김종수 회장님을 모시고 말씀 나눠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김종수 회장님께서 대한민국회화제 회장님으로 취임하신 지 얼마나 되셨는지요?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작년 11월 달에 그 총회가 있었는데 그 총회 자리에서 저한테 대표 임무직을 임명해서 그 어렵지만 하여간에 열심히 해보겠다는 마음으로 지금 임하고 있습니다.
네, 늦었지만 축하드립니다.
예.
대한민국회화제 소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예, 대한민국 회화제는 88년도에 그 문광부 정부에서 추상 작가들을 위주로 해서 전시기획을 했는데, 그러다 보니까 구상 화가들이 소외를 당해서 아, 이거는 아니다라는 그 어떤 절박한 심정으로 화가들이 뭉쳐가지고 조직적으로 이렇게 전시회를 하고 아무 정부의 지원 없이 만들어진 게 회화제입니다. 그래서 여태까지 약 35년간을 운영해오고 있는 단체입니다. 예.
그럼 지금 현재 회원 수는 얼마나 될까요?
회원수는 한 280여 명이 지금 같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
네.
전국의 회원이죠. 예.
네. 대한민국 회화제의 회원들이 그동안 가장 비중 있게 진행한 전시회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?
88년도에 추상미술과 구상미술의 어떤 그 비중을 이제 정부에서는 추상 작가들한테 실어줬기 때문에 구상미술이 그 사실적인 그림이잖아요. 그러니까 그 작가들이 응집해서 거기에 대응하는 취지로다가 이 작품 발표를 했기 때문에 그게 아마 가장 진취적이고 아마 발전을 위해서 비중 있는 전시회가 아닌가.
네, 감사합니다. 그렇다면 회장님께서 회장님 임기 동안 꼭 이루고 싶은 일이 있으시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?
글쎄, 회화제가 이제 1년에 한 번씩 그 정기전을 하고 있는데, 인원이 많다 보니까 인사동에서 우리 인원을 다 소화할 수 있는 그런 전시장이 없습니다. 그래서 국가에서 하고 있는 데는 또 이렇게 여의치를 않아 가지고 할 수가 없고, 예술의 전당이라든지 이제 지방 같은 데는 조금 큰 전시장이 많기 때문에 그런 데를 찾아서 해야 되는데, 또 동선이 너무 길어서 움직이는 데 지장이 있다고 보고 있고, 그 전당이나 이런 큰 곳을 찾아서 저희가 기획을 하고 해야 되는데 지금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, 또 비중을 두고 싶은 거는 그냥 정기전만이 전시회가 아니니까 어떤 요새 네트워크나 인터넷을 통해서 3D 가상 공간 이런 그 글로벌 시대에 맞는 그런 걸 한번 추진을 해봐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예.
네, 대한민국 회화제에서 지금까지 다른 기관과 업무 협약을 맺은 적이 한 번도 없었다고 들었습니다. 오늘은 한국미술진흥원과 업무 협약을 맺기로 하셨는데 한국미술진흥원과 업무 협약을 맺으시게 된 특별한 동기가 있으신지요?
네, 우리 진흥원 대표 김순옥 그 화가께서 좋은 제안을 해주셔서 마침 저도 그 3D 가상 공간에 대한 거를 많이 비중을 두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. 그래서 너무 잘 됐다고 생각이 들었고, 서로 공유할 수 있는 부분은 같이 일을 하면 더 미술계의 발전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임했습니다.
네, 저희 한국미술진흥원에서도 김종수 회장님의 훌륭한 뜻과 함께하고 싶어 업무 협약을 체결하는 것이라고 들었습니다. 회장님께서 단체장으로서도 대단한 리더십으로 큰 일을 기획하고 계시지만 화가로서의 작품 세계와 개인적으로 이루고 싶으신 꿈이 있으시다면 한 말씀 해주세요.
우리 화가들이 다 똑같겠지만 자기 그림을 그려가지고 수장을 하고 또 개인적으로 미술관을 설립을 해서 자기 작품을 발표하고 어떤 그 기폭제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가장 아마 화가로서의 로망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저 역시 그런 공간이 있으면 살아생전에 한번 이룩해놓고 활동을 하고 싶은 생각은 있습니다.
네.
<laughs>
그러시면 뭐 개인전 일정을 잡아 놓으셨을까요?
개인전은 제가 작년 7월 달에 하고 올 1월 달에 했습니다. 또 좋은 기획을 해서 내년쯤에 또 특별한 전시회를 만들어 볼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. 네.
저희도 기대해 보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회장님의 작품 세계를 말씀으로만 듣고 있으려니 직접 작품을 보면서 인터뷰를 하고 싶어집니다. 개인전 소식 생기시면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.
지금까지 화가로서 단체장으로서 미술계 발전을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하시는 김종수 회장님을 모시고 대화를 나눴습니다. 지금까지 한국미술진흥원 부설 카파미술관에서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.